오늘은 워홀 영상 두 번째 시간이야. 방금 퇴근해서 피곤한데 찍을까 말까 하다가 오늘 안 찍으면은 다음 주로 또 밀릴 것 같아서 찍기로 결심을 했어. 우선 지난번에 올린 영상을 많이 봐줘서 고마워. 그리고 내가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했는데 진짜 다른 영상에 비해서 좋아요 수가 되게 높아서 기뻤어. 그래서 또 이렇게 바로 다음 주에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된 것 같아. 오늘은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누르고 오자. 캐나다에서 어떤 일을 해야 할까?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다른 비자랑 달리, 학생 비자나 관광 비자랑 달리 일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생각해보면 20대 때 해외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경험이 되게 좋은 거고, 또 그 비자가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일을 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해. 워홀 후기 같은 걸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스타벅스, 서버 이런 일을 하잖아. 물론 나도 그런 얘기를 오늘 할 거야. 근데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 세 가지 동그라미를 그려봤어. 할 수 있는 일, 하고 싶은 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 이거 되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세상에는 진짜 많은 잡들이 있는데 근데 이거는 워홀뿐만 아니라 너가 나중에 학교를 마치고 졸업을 하고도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어떤 일을 할지 고민을 할 때 이런 걸 한번 떠올려 보면 좋을 거야. 어떤 사람은 더 좋은 접근 방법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 나는 대학교 4학년 때 구직을 할 때 이건 없었고 이거 두 개는 있었어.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하고 싶은 일. 그래서 내가 어떻게 접근했냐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 전공을 살리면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내 전공이 반도체였거든. 그래서 반도체 업계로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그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나는 외국계에서 일을 하고 싶었거든. 그래서 반도체 회사 중에 외국계인 회사를 찾아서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근데 또 일을 조금 더 하다 보니까 그걸로는 안 되겠더라고. 그거 말고도 개개인마다 가치관이 다르잖아. 그거를 또 일에 같이 고려해서 구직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영상은 그때 대학교를 휴학하고 오는 친구들을 타겟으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워홀 오는 친구들을 위해 만드는 거야. 이거 하나하나 먼저 볼게. 일단은 20대 때는 전문성이 잘 없지. 이때는 전문성이 없어. 내가 생각하는 전문성은 이거 보이나? 랑 경력이 합쳐져서 전문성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예를 들어서 학생이 바로 졸업을 했어. 근데 일 경험이 없단 말이야. 그럼 전문성이 없는 거야. 근데 학교 공부도 배운 것도 있고 인풋이 있고 그거를 활용해가지고 일을 해봤단 말이야. 그런 게 전문성이 쌓여간다고 생각을 해. 근데 20대 너희들 같은 경우는 학교를 마치지도 않았어. 졸업장도 없고 또 일 경력도 당연히 없지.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없어. 근데 물론 이런 사람들이 있어. 내가 막 영상 편집을 좋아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영상 편집을 혼자 배우고 그랬어. 그러면은 사실은 또 다른 얘기야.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등학교 내내 뭐 학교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고 대학교에서도 이제 겨우 전공 공부 따라가고 있고 배우고 있는 거는 뭐 이론만 배우고 있잖아. 이걸로 구직을 하는 데는 어렵단 말이지. 그래서 결국에는 너네가 워홀을 오게 되면 하는 일들은 졸업장이나 경력을 요구하지 않는 일들을 하게 될 거야. 서비스 업종이 대부분이 되겠지. 사실 그렇기 때문에 워홀들이 많이 그런 일을 하는 것 같아. 뭐 그게 현실이니까. 그리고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나는 사실은 하고 싶은 게 별로 없어. 좋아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제 나이를 들면서 조금 알겠다? 근데 그거는 나이를 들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되는 것 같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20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살지 않았어. 다 비슷하게 자라잖아. 근데 뭐 어렸을 때부터 뭐 여러 가지 스포츠에 노출되거나 뭐 여러 가지 해외 여행 같은 걸 많이 해보고 세계 뭐 많은 음식을 먹어보고 그런 경험을 했다면 본인을 잘 알겠지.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 나도 그렇고. 근데 만약에 있잖아? 그럼 여기다 적어. 여기 적어. 적기 시작해. 하고 싶은 일. 근데 사실 이거랑 이거랑 조금 중복될 수 있는 게 이게 약간 좋아하는 것, 하고 싶은 일, 이건 달라. 하고 싶은 일이야. 타이틀과 이거 직무라 그래야 되나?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직책? 이거 직책, 뭐 하는 일. 그 일에 대한 job title과 뭐 해야 되는 일인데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여기다 적어둬. 근데 사실 요것도 되게 다르거든. 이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자면은 나는 캐나다에 와서 구직 활동을 하면서 job title보다 실제로 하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느꼈어. 왜냐면 예를 들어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야. 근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도 종류가 엄청 많아. 뭐 도메인이 다를 수도 있고 뭐 frontend, backend, 뭐 DevOps 이런 것도 되게 종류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너네가 나는 이게 되고 싶어라고 job title을 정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어라고 계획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아. 나의 실수는, 내 실수를 얘기해줘야지 너네가 더 와닿겠지? 나는 20대 때 아까 이렇게 두 개 얘기했듯이 반도체 외국계 회사만 들어가면 된다고 생각을 했어. 왜냐면 한국 사람들은 특히나 무슨 일 하세요? 라고 물어보잖아. 무슨 일을 하세요? 라면 사실 이거거든. 근데 보통 사람들의 대답은 삼성에서 엔지니어예요. 이렇게 job title을 얘기를 해. 또 이해는 돼. 왜냐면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도 그 사람이 그 분야에 종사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대충 얘기를 하는 거지. 왜냐면 무슨 회사인지가 업계를 얘기하는 거고 엔지니어다 그러면은 맞아, 그것도 이해돼 지금. 근데 나는 내가 20살 때 거의 다 들은 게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무슨 일을 하는지는 그 뒤에 왔던 것 같아. 그래서 난 그냥 반도체 외국계 회사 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하는 일들이 나랑 맞진 않았어. 그래서 내가 지금 30대가 돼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내가 어떤 회사에 들어간다는 것보다 무슨 일을 할지 생각을 먼저 했다면은 나의 방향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아마 난 그거를 고려했다면 다른 회사를 갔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잠깐 얘기했었고, 그리고 사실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요거야, 요거, 요거. 이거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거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줄게. 그러니까 직업을 선택할 때 뭐 여러 가지 고려를 해야겠지만 무슨 기준을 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떠올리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면은 파란 부분이 있잖아. 파란 부분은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거고, 빨간 색깔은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거야. 근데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빨간색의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은 진짜 극히 드물다고 생각이 들어. 그래서 여기서 해줄 말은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 요 파란색이다. 그럼 그것도 사실 성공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리고 가치관, 좋아하는 것은 어떤 게 있을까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 돈이 중요하다. 워라밸이 중요하다. 재택근무를 해야 한다. 휴가가 많아 자유로워야 된다. 영어를 써야 된다. 이런 것들이 너가 좋아하는 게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또 추가로 얘기해 줄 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가 들수록 경력이 쌓일수록 다 바뀌어 계속. 나 같은 경우도 내가 20살 때 취업할 때는 약간 월급이 1순위였어. 이게 1순위였는데 지금은 워라밸이 더 중요한 것 같아. 돈을 많이 받을수록 일이 더 많고 스트레스가 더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밸런스를 맞는 게 더 나한테는 좋다고 생각해. 너네가 워홀을 와서 일을 찾게 되면은 고려해야 되는 게, 지금 또 딴 얘기 잠깐 할 건데, 워홀에서 직업 선택할 때 만약에 너가 돈이 중요할 수 있잖아. 돈이 중요하잖아? 그러면은 어쨌든 팁 잡을 가야 돼. 팁 잡. 팁이 나오는 잡을 가야 되는데 서버가 팁을 많이 받잖아? 근데 이것도 가게마다 팁을 주는 비율이 달라. 예를 들어서 어디는 뭐 시간당 몇 불을 고정해서 주는 곳이 있고, 또 어디는 3개월을 일하면 30%, 그 다음 3개월은 50%, 그 다음 3개월은 뭐 90% 이렇게 늘려가는 곳이 있고, 또 어디는 진짜 처음부터 100% 주는 곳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너네가 만약에 난 돈을 많이 벌어야 돼서 서버를 해야 돼. 그러면은 그거를 꼭 물어봐야 돼, 인터뷰할 때. 왜냐면은 팁이 진짜 많이 나오는데 너네가 처음부터 많이 받는 게 중요하잖아. 근데 이런 정보는 사실은 알기 어려운데 뭐 와가지고 인맥을 동원해서라도 어쨌든 알아내야 되겠지? 그리고 영어, 만약에 너가 아, 난 돈보다 영어를 더 하고 싶어. 난 영어를 배우러 온 거야 라고 하면은 직원이 많은 레스토랑을 가라고 얘기해주고 싶어. 특히 너희 또래의 직원이 많은 레스토랑. 왜냐면은 직원이 몇 명 없잖아? 한 뭐 3명이야. 그러면은 너가 얘기할 수 있는 상대는 그 3명이 전부야. 그리고 그 3명의 뭐 어휘나 쓰는 영어라던가 그런 게 되게 제한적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직원이 많은 곳으로 가게 되면은 그만큼 뭐 바쁠 수도 있고 너가 만나는 사람의 수가 증가하잖아. 그럼 다양한 영어를 접할 기회가 있어. 그래서 직원이 많은 레스토랑으로 가는 게 영어를 늘리는 데는 좋다. 그리고 또 너희 또래로 가야 되는 이유는 뭐 쉬는 날 같이 친한 친구들이랑 놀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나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되면은 그 사람들은 이제 가정이 있기 때문에 쉬는 날 놀 수 없어. 그래서 너희 또래가 있는 곳인지 그쪽으로 가면 영어를 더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 워홀 와서 서버로 일하고 스타벅스 일하고 한식당 서버도 좋아. 근데 지난번 영상 끝부분에서 얘기했었는데 혹시 그 영상 안 본 사람이 있으면은 지금 가서 보고 와. 에피소드 1. 아직도 워홀을 고민 중이라면은 거기서 얘기했던 게 조금 더 욕심을 내보자라는 얘기였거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워홀을 그냥 뭐 외국 경험, 돈 벌기 이런 것뿐만 아니라 한국을 돌아가서 취업 준비를 하는데 좀 써먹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뭐 취업 준비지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다양한 경험으로 하면서 너가 좋아하는 거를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도 하고, 그래서 너희가 만약에 관심이 있거나 혹은 전공이 될 수도 있고 관련돼서 일을 해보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 대신에 진짜 이런 걸 하려면 미리 공부를 해와야 된다. 영어 공부를 해야 되고, 그래서 지난번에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줬잖아. 가구 디자이너나 혹은 뭐 엔지니어. 그래서 너네가 어떤 일을 할지 고민을 할 때 이런 거를 고려해 보면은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실제로 와서 잡 찾는 법을 한번 간단히 얘기해 줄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그냥 이력서를 뿌리는 거지. 프린트 잔뜩 해서 돌아다니면서 일하고 싶은 곳에 이력서 넣고 면접 보면 돼. 그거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기는 해. 그리고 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 있잖아. 너네 전공이나 관심 있는 분야에서 일을 해라 라는 거는 다른 접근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 내가 얘기하는 방법들은 조금 단순 무식한 방법들이야. 1번. 너가 관심 있는 분야를 구글에 검색해. 지역이랑 같이 밴쿠버 가구 디자이너. 그러면 웹사이트들이 몇 개 나올 거야. 거기에 들어가서 커리어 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구인하는 잡 리스트가 나와. 근데 사실은 그거는 거의 다 경력직이나 졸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거잖아. 근데 거기 가면은 뭐 info 해가지고 그 HR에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 거기 메일을 보내는 거야. 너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나는 다음 달에 캐나다 밴쿠버로 입국을 한다. 근데 내 전공은 무엇이며 이런 수업을 들었고 이런 경험이 있는데 캐나다에서 이런 걸 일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혹시 너네가 뭐 어시스턴트를 뽑느냐라고 메일을 보내놓는 거지. 그러면은 일단 너가 준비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학교에서 배워놓은 거를 정리를 해야 되고, 또 너가 만들어 놓은 뭐 포트폴리오라던가 경력 같은 거를 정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영어 인터뷰까지 준비를 해야 돼. 준비할 게 많지. 그렇게 해서 메일을 보내는 거야. 근데 답장이 올까? 뭐 안 올 확률, 내 생각엔 올 확률이 한 5%도 안 된다. 한 3%다. 그리고 추가로 얘기해야 되는 게 너는 1년짜리 워크 퍼밋이 있다고 얘기해야 돼.
왜냐면은 밴쿠버는 외국인들이 많아. 근데 워크 퍼밋이 없으면은 고용주는 고용을 할 수 없어. 뭐 다른 비자 서포트를 해주지 않는 이상. 그래서 너가 1년짜리 open work permit이 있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 메일을 보내. 그곳에서 답장이 올 확률은 5% 미만이다. 내 생각에 1%야, 1%. 근데 생각해봐봐. 1%잖아? 그럼 100개를 보내면 돼. 이거 좀 사기꾼인가? 보내보는 거야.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밴쿠버 가구 디자이너 검색을 해보면은 실제 밴쿠버 지역에서 가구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쭉 나와. 그러면은 쪽지를 다 보내. 링크드인에 메시지를 쓰는 거야. 나는 지금 이거를 전공하고 있고 혹은 이거에 관심이 있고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다. 그래서 현지에서 구직을 하려고 한다. 혹시 너네 회사에서 뭐 어시스턴트를 뽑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은 답을 해줄 확률이 좀 높아, 그거는. 그건 메시지니까 간단하게 해준단 말이야. 그리고 사람은 누군가 도움을 청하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해. 이쯤 되면 이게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어서 내가 실제로 얘기를 해줄게. 내가 반도체 외국계 회사에 들어갔다고 했잖아. 한국에서는 링크드인 잘 안 쓰잖아. 그리고 그땐 진짜 안 썼단 말이야. 나는 그 회사랑 우리 학교를 검색을 했어. 그러니까 우리 학교 졸업생 중에 그 회사 들어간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나와 연락을 했어. 답장이 없어. 그렇게까지 했는데 이왕 한 거 더 확대하자 해서 그 회사에 다니고 있는 다른 사람, 내가 가고 싶은 job title 넣어가지고 몇 명이 나와. 쪽지 보냈어. 답장을 주셨어. 그게 근데 3학년쯤이었으니까 당장 취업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야. 근데 그냥 알아만 둔 거지. 그렇게 기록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고 나서 면접 기회가 생긴 거야. 1년 뒤에 그 회사에 면접 기회가 생겼어. 그래서 그 선배한테 뭐 나 입사를 했으니까 선배가 된 거지. 그분한테 다시 연락을 해서 제가 1차 서류 면접을 통과해서 지금 2차 면접을 앞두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분은 대리였거든. 요즘 입사 트렌드를 잘 모른다고 자기 후배를 소개시켜줘서 후배랑 통화를 하게 해줬어. 그 후배가 입사한 지 뭐 한두 달밖에 안 돼가지고 너무 그런 따끈따끈한 취준생으로서의 정보도 있고 실제로 또 회사를 들어가서 신입사원으로 바라보는 회사 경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분이 한 30분가량 전화로 꿀팁을 마구마구 준 거야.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분이 해준 말들이 다 주옥 같아서 다 이렇게 막 다 적었어. 노트 한 페이지가 꽉 차는 나의 취업 전략 노트가 된 거지. 그래서 그거 그대로 면접 가서 얘기했더니 합격. 그래서 이거 진짜 무모하지만 진짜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뭐 얘기했지만 어시스턴트로 하면은 학위나 경력이 필요 없는 그런 포지션들이 많아. 그래서 좋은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거 있잖아. 만약에 내가 자동차 전공이야. 자동차 정비소에서 일을 하고 싶어. 근데 경험이 없어.
근데 하고 싶어. 그러면 나는 사실 한인을 알아보라고 추천해주고 싶은 게, 커버를 해서 영어를 배울 수 있지만 너는 그만큼 뭐 전공을 더 준비를 하고 싶어, 취업 준비로. 그러면은 한인 body shop 이런 걸 검색을 해봐. 너한테 기회를 줄 수도 있어. 그래서 오늘은 캐나다에 오면은 어떤 일을 하게 될지 고민을 하는 과정, 어떤 일을 할지 생각을 해볼 때 이렇게 생각하면 좋다라고 얘기를 해봤고, 그리고 실제로 잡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어. 근데 너희들 대부분이 일단은 이력서를 프린트해서 레스토랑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놓고 인터뷰하는 것도 어려운 것도 알지만, 아직 워홀을 오는 게 반년 이상, 1년까지 남았다면 나는 이게 준비하기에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뭔가 약간 이런 거 이력서 넣을 때 내가 준비가 안 됐다고 되게 자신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생각해봐. 메일은 진짜 비대면이잖아. 그냥 보내는 거야. 쓰레기통에 쓰레기 버리듯이 버려. 아니, 보던 안 보던 그건 그쪽이고, 내가 만들어 놓은 게 되게 너무 별로야. 근데 못 보내는 것보다 보내는 게 덜 후회스럽지 않겠어? 거절 당하는 걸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거절은 좀 어릴 때 많이 당해봐야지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 나는 캐나다 처음 와가지고 첫 직장을 구할 때 이력서를 한 300장 넣었거든. 300장을 넣었는데 세 군데에서만 연락이 온 거야. 그래서 나는 거기서 조금 이렇게 무뎌진 건지 구직을 할 때 연락 안 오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데미지가 너무 없어. 결론이 결국에는 뭐 영어 공부로 끝나는 것 같은데, 근데 영어 공부하려고 워홀 오는 거잖아. 한국에서도 좀 미리 하고. 그리고 약간 전공에 대해서 추가로 또 얘기를 하자면은, 아까 깜빡했어. 너 전공이 싫다고 버리지 말고, 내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은 나는 전자재료공학과라서 그 전공을 진짜 100% 살리려면은 반도체 회사에서 공정 엔지니어가 되어야 되는데, 나는 뭐 그냥 외국계에 관심이 있었고, 외국계 회사는 한국에는 장비 회사가 많거든. 그래서 뭐 전공을 막 살리진 않았어. 근데 어쨌든 학교에서 배운 용어들이나 기술들 분야에 대해서 배울 기회가 있었고, 그거를 실제 회사에 가서도 써먹었고, 근데 실제로 하는 일은 학교에서 배운 거랑 정말 관련 없는 뭐 customer support engineer 이런 걸 했거든. 그때 고치고 이런 걸 했단 말이야. 해보면서 나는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생겼고, 소프트웨어로 가자니 컴공 전공하는 애들이 다 판치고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기가 힘들어. 반도체 쪽 소프트웨어 회사는 또 내가 들어갈 만 하거든. 소프트웨어를 졸업한 애들은 반도체를 잘 몰라. 그냥 소프트웨어를 잘 아는 거지. 근데 나는 반도체를 경험을 좀 했다라고 하면서 그런 데로 이렇게 비빌 수 있는. 그래서 다시 너 얘기를 하자면은, 너가 꼭 그런 하는 일이 싫다고 하면은 그 분야 안에서 다른 일이 얼마든지 많거든.
그렇기 때문에 전공을 버리는 거를 plan B로 두고 안전하게 가는 거를 추천해. 그냥 영상 보고 끝내지 말고 뭐라도 해. 내가 얘기한 것들 중에서 그림 그려서 이렇게 적어보기라던가 그런 거라도 해보면 좋겠어. 특히 워홀을 올 사람이라면은. 일단 이런 걸 적어봐야지 그 다음에 저렇게 메일 보내는 용기가 생긴다고 생각이 들거든. 오늘 영상도 봐줘서 고맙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 아직 주제는 정하지 못했지만 이 시리즈를 계속 찍어보도록 노력할게. 그러려면은 너희들의 응원이 필요한데 그건 바로 좋아요를 눌러줘. 그럼 안녕.